에스프레소 추출기 세척 분해 조립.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로 원두 머신기 추출기 분해 세척 분해 조립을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이거 영상을 찍는 목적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본 물 세척을 해요. 근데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적어도 육 개월에 한 번은 한 번씩만 다 분해해 갖고 세척, 세척을 하면은 위생상 깨끗하고 커피 맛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추출기 안에 부품이 파손이 되거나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뜯을지 알아야지만 부품, 그 다음에 소모품을 교체를 할 수가 있어요. 또 이게 또 우리가 분해하고 조립하는 법까지 오늘 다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 부담 갖지 말고 한번 천천히 쫓아 한번 해보세요. 하다가 안 되면 추출기 새 걸로 바꾸면 되니까. 자, 시작할게요. 준비물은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십자 드라이버. 자동 없으면 수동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자, 시작할게요. 일자 드라이버 사이에다 끼고 제껴주세요. 빠졌죠? 빠지면은 이걸 앞으로 와갖고 고리 홈으로 제껴갖고 얘를 빼주세요. 자, 뺐죠? 그 다음에는 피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바뀌어있어요. 이걸 다 풀을 거예요. 자, 피스를 다 빼서 한쪽 정리를 해 놓을게요. 닦아야 되니까. 상부 필터, 상부 필터는 우리가 이제 그 커피를 추출할 때 이 망으로 이제 커피가 이제 걸러서 나오는 건데, 우리가 기본 청소하는데 우리가 다 닦 청소하면 이 뒤쪽은 잘 우리가 아무리 닦아도 잘 안 닦여요. 제가 일부러 쓰던 추출기를 제가 이제 준비해 갖고 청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하나 분해할 거 하나 분해했습니다. 이 친구는 쭉쭉쭉쭉쭉쭉 잡아 당기면은 요렇게 빠져요. 이 친구도 물에다가 그냥 담가갖고 세척을 할 거예요. 그냥 세척할 거예요. 가위도 빼고 가위도 빼고, 자, 뺐어요. 자, 제가 이거 그냥 물로 다 닦아갖고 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요.
자, 추출기를 모두 다 세척을 해갖고 왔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찾는 소모품이 슬러지 가이드. 이 친구가 써보면 여기가 부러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 친구. 그 다음에 상필터에 끼는 오링. 오링을 많이 쓰면 오링이 이제 그 고무다 보니까 뜨거운 물에서 이제 보니까 딱딱하게 굳으면서 찢어지거나 얘가 터져요. 이 부품 가장 많이 찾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없어요. 뭐 다른 거 고장나면은 뭐 전화를 주시던가 아니면 우리 저기 밑에다 댓글 남겨주거나 저희는 다 저희가 영상을 찍거나 댓글을 응답을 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다 닦았으니까 조립 한번 해볼게요. 조립할 때는 좀 정리 좀 한 다음에 바닥판, 바닥판을 놓고, 바닥판을 놓고 얘를 먼저 이 구멍에, 이 구멍이 일로 들어갈 거예요. 놓고 그 다음에 이 기둥이 이 밑으로 놓고, 그리고 얘는 이 구멍으로. 주의할 때는 여기 보시면은 밑에는 초록색, 아니 주황색, 위엔 길을 항상 이렇게 주황색이 밑으로 가게, 얘가 딱딱 돌아가셔서 항상 밑으로 가게 주의할 점. 자, 거치했죠? 그 다음에 이 홈이, 이 홈이 없어요. 홈이 있는 부위가 이 사이, 이 사이 쭉 들어간 다음에 이 구멍이 이 사이로 들어가게. 잘 안 보이면은 천천히 하면 돼요. 오, 젠장, 내가 안 보여. 자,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에 가이드, 가이드 끼워주고, 이 친구 방, 방향은 이 친구랑 똑같게, 똑같게 껴주면 돼요. 자, 이제 다 조립이 됐어요. 이제 뚜껑을 닫아 볼게요.
얘를 끼워주고 구멍에 맞춰갖고 꾹 누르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일단 조립이 다 됐고 우리가 잘 조립이 됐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 사이를 꽉 붙잡고 빠지지 말라고 그냥 볼트로 조립을 안 했으니까. 자, 핸드키 추출기 한번 돌려볼게요. 자, 잘 돌죠? 혹여라도 이게 만약에 돌리다 걸린, 만약에 걸린다 안 돌아간다 그러면은 그때는 다시 풀러갖고 찬찬히 조립을 다시 할 거예요. 조립이 잘못돼갖고 안 돌아가는 거니까. 지금 조립이 잘 돼갖고 잘 돌아요. 안 도는데 억지로 돌면은 깨져요. 자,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 이제 조립을 할게요. 마무리. 아시겠지만 볼트를 조일 때는 십자 방향으로 역순으로 하나씩 하나씩. 자, 이렇게 추출기, 분해, 세척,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